어두운 방 안 컴퓨터 스크린이 갑자기 밝게 빛나며 알 수 없는 문자가 나타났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기하학적인 모양의 문자들은 마치 우주에서 온 암호처럼 느껴졌다. 주인공은 심장이 두근거리며 스크린을 바라보았다. 이건 대체 무슨 뜻이지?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맴돌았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을 수 없었다. 낯선 언어는 그를 새로운 세계의 문턱으로 이끌고 있었다. 주인공은 언어학자 친구를 찾아갔다. 책과 디지털 해독 도구로 가득한 작업실에서 두 사람은 메시지를 분석하기 시작했다. 벽에는 수수께끼 같은 문자 조각들이 붙어 있었고, 친구의 눈빛은 점점 흥분으로 빛났다. 이 언어는 우리가 아는 어떤 체계와도 다르군. 주인공은 친구의 열정에 힘입어 희망을 품기 시작했다. 함께라면 이 낯선 언어의 비밀을 풀 수 있을 것 같았다. AR 화면에 미래 도시가 무너지는 이미지가 떠올랐다. 메시지는 외계 문명이 아닌 미래 인류의 경고였다. 문자와 숫자가 조합된 홀로그램은 시간 좌표와 지도 데이터를 담고 있었다. 주인공의 손이 떨렸다. 이건 우리가 마주할 미래야. 친구의 목소리도 긴장에 차 있었다. 그들은 이 메시지가 인류의 운명을 바꿀 열쇠임을 직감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주인공은 메시지의 좌표를 따라 달렸다. 뒤에서는 도시가 조금씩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이걸로 막을 수 있어. 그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길을 나섰다. 낯선 언어는 이제 그에게 새로운 세상을 위한 안내서가 되어 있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문자들은 그에게 용기를 주었다. 주인공은 이 경고를 전할 것을 다짐했다. 언어의 힘으로 인류를 구할 수 있다면 그는 그 길을 선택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